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아오리엔탈모터 기술본부 소속 강전섭입니다. 예, 오리엔탈모터는 지금 저희 쪽에 반도체 디스플레이 쪽에 모터 위주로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들은 저희가 모터를 이용해서 로봇 형태로 지금 나와 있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현재 나와 있는 제품들은 수평 다관절, 그러니까 스카라라고 하는 제품의 로봇과 수직 다관절 로봇, 그 다음에 거미 로봇이라고 하는 델타 로봇, 총 세 가지가 되어져 있고요. 저희가 현재는 모터 회사에서 이제 로봇 회사로 발돋움하기 위해서 저희가 현재 세 개의 제품을 저희가 직접 제작을 해서 나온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로봇을 제어하기 위한 가장 핵심 포인트가 저희가 엠알씨 컨트롤러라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로봇 컨트롤러 전용 컨트롤러이기 때문에 기존의 로봇 제어하기 어려웠던 부분들을 간단하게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으로 저희가 현재 다 이 제품들을 적용해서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